쓸데없는데 끌리는 병맛지식. 여러분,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이 어쩐지 낯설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매일 보는 얼굴인데도 오늘따라 처음 만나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런 현상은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뇌가 실제로 우리 자신을 낯설게 인식할 때 나타난답니다. 뇌의 마법 같은 순간이죠. 이 경험을 심리학에서는 자기이탈 현상과 인지부조화라고 부릅니다. 평소 뇌는 거울 속 얼굴을 자동으로 나라고 받아들이지만 조명, 감정, 피로도, 컨디션 등 아주 작은 변화에도 뇌가 혼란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이게 정말 나 맞아? 라는 생각이 떠오르죠. 특히 피곤하거나 스트레스가 심할 때 뇌는 나를 타인처럼 인식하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나 같지 않다는 묘한 느낌이 드는 거죠. 이때 뇌는 잠깐 리셋되는 것과 비슷한 상태가 되며 그 순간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기 인식 회로, 특히 전측 대상 피질 같은 부위는 감정 상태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해요. 얼굴은 그대로인데 뇌의 인식이 달라지는 신기한 현상입니다. 결국 뇌가 이게 진짜 나야? 라고 다시 판단하는 순간 우리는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게 느껴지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혹시 거울 속 내가 낯설게 느껴진다면 뇌가 잠시 리셋된 것이라 생각하세요. 하지만 구독 버튼만큼은 언제나 익숙하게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